여기가 드디어 라펜트힐!
오!
오늘 건축 프로가 한 명 있다는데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라펜트 현장에서 사업 수행팀, 건축팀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 한득열 매니저라고 하고요. 졸업하기 전에 입사를 하게 돼가지고 지금은 삼 년차 익산 준공하고 두 번째 현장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.
어. 지금 라펜트힐 현장 잠깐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저희 라펜트 현장은 지하 삼 층 그리고 지상 이십이 층 규모의 건물이고요. A동, B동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삼 층까지는 저희 상가로 운영되고 있고 사 층부터 저희 세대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십이 층, 사 층은 또 펜트하우스로 좀
오.
어, 계속 건축 쪽으로 수행 업무를 하시는 거죠?
전공이 건축 쪽이다 보니까 계속 하고 있습니다.
음,
고급주택 하려면은 좀 힘드시진 않으셨어요?
코어가 하나라서 세대를 왔다 갔다 하니까 편하긴 편한데 그만큼 규모가 또 크다 보니까 두세 동 맡아서 하는 것만큼 힘든 것 같습니다.
음,
아, 진짜요?
네.
건축공학과를 전공하셨다 했잖아요. 그때 공부했던 것들이 실제로 현장 할 때 많이 도움이 되나요?
학교에서 배우던 것들, 이론적인 것들이 기본으로 있어야 현장에서 어떻게 배치했을 때 구조가 나올지 대충은 감은 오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현장 경험이 오히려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
음,
후배들한테 만약에 이것만큼은 그러면 꼭 공부를 하고 오면은 되게 도움이 될 것 같다.
용어 같은 것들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, 저는 이제 콘크리트 경진대회를 했었거든요, 대학교 때.
어,
오.
그거를 하다 보면 또 콘크리트에 대한 성질이나 이런 걸 좀 많이 배우다 보니까 그런 것도 하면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콘크리트 경진대회는 어떤 걸 하신 건가요?
어, 강도랑 슬럼프가 좋은 콘크리트를 만드는 대회인데, 그때는 이제 슬럼프라기보다는 플로우 시험 가깝게 퍼지거든요. 그거를 봐오다가 여기서 들어올리면 이렇게 서 있잖아요.
그죠, 안 무너지죠.
그거는 신기하긴 하더라고요.
어, 그럼 여기 슬럼프가 안 나오니까 작업성이 안 좋은 거 아닌가요?
경진대회는 특화된 상품을 만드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현장에서 쓰는 거랑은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, 어쨌든 개발 목적으로 또 연구 목적으로 하는 대회라고 생각합니다.
음, 그때 몇 등 하셨어요?
수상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
아, 수상. 오.
내가 생각하는 건축 수행이란?
추진력, 공기가 부족해서 많이 힘든 상황이라 생각하는데 준공이라는 목표를 좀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추진력을 가지고 준공에 좀 무리가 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음.
어, 첨단 공원국밥이라는 국밥집이고요. 안풍순대 국밥도 있고 안풍순대도 있고요. 또 촬영이라고 또 타임 서비스 주셔가지고 집입니다.
<laughs>
근데 되게 특이하게 초장을 뭐에 찍어 먹어요?
네, 광주는 또 순대는 초장 많이 찍어 먹거든요.
오.
그래서 서울은 소금과 네, 소, 뭐 소금도 찍어 먹고요.
여기 소금 있네요, 소금.
초장을 많이 찍어 먹어가지고 순대뿐만 아니고 또 내장이나 이런 고기류도 다 초장 찍어 먹거든요.
어.
되게 맛있습니다.
출근은 대충 몇 시쯤에서 몇 시쯤 퇴근하세요?
제가 소장님 모시던 분을 또 팀장님으로 좀 모시고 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도 또 소장님 되게 오래 계셨거든요.
어.
지금도 퇴근을 진짜 늦게 하시는 편이더라고요.
음.
일을 끝나고 그냥 말씀드리고 먼저 퇴근하는 적도 있고 크게 그렇게 눈치 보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음.
다들 잘, 잘해주셔가지고 네, 뭐 휴일도 그냥 일을 해야 되니까 근무도 나눠가지고 뭐 휴일에 근무할 사람, 또 다음날 근무할 사람 이렇게 나누거든요. 휴일에 근무를 하면 또 대체 휴무를 주니까.
음.
근데 오히려 휴일에 일하고 제 연차 안 쓰고 이제 그 대체 휴무를 쓰는 게 또 오히려 좋더라고요. 남들 쉴 때 일하고 남들 일할 때 쉬는.
어, 삼 년 차로 일하셨으면은 뭐 밑에 후배 직원이 혹시 들어왔나요?
그러면 현장 전, 전체 막내예요?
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막내. 네.
막내라서 서러운 점?
서러운 것보다는 다 챙겨주시는 게 많아가지고 얻어먹는 게 많거든요. 제가 살려고 해도 아, 뭐 사지 말라고. 그러니까 특권? 막내 특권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서.
음.
아, 예, 너무 맛있었습니다. 평소에도 국밥 좋아하는데 찐 맛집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 현대건설의 맛집으로.